만 했지 나는 아무 말 안 했는데.
아, 소영이 형.
在直播呢。
우리가 바로 밖에서.
我们是在龙坑外面，
시야 없이 하는 거라며.
아니 이 그 조건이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아, 그래, 나 핑크 사올걸. 언제 시작함?
是没有任何条件的。早知道我就买个针眼了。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플래시 써도 되는 게?
也可以用闪现吗？
아니 안으로 와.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안에서 이제 무빙 무빙 해야지. 아니 너야 너네는 우리 알, 알아도 되냐 너네는? 안 돼?
몰라야지, 몰라야지.
너네는 몰라야지.
赶紧进来，在外面怎么勾啊？我们是再说， 这个 距离根本根本
왜 와드 박으면 안 돼.
미니언들이
勾不到，应该定一 下他们的位置。
시야 없이 해야지.
오케이 일 점.
반응해야지.
我的一分，
아 그러고 보여주면서 끌지 말라. 여기 와드 있다고 여기.
不要给他看呐，我都说了这里有眼。
오케이 플러스 이 점. 아 플러스 삼 점.
<laughs>
嗯，又一分。
<laughs> 플러스, 플러스 사 점.
아니, 아니, 늑다리만 있으니까 잘 걸리지.
그래 저렇게 스킬을 써. 아.
所以说，谁让你为什么谁让你那样用技能的？
아.
근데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왜? 그러니까 한 명당 여섯 번씩 던지고 그 점수에 따라 이기고 지고 같은. 아니 나 세 번 던졌어. 지고 같은데? 아니 나 세 번 던졌어.
每一个 人出钩六次，
아, 기억 안 나. 다시 하자. 처음부터.
<laughs>
然后有个选手说他记不清自己出了几次钩 子了。
그래 그래 그래. 다시 regame regame. Restart restart.
重新开始吧。他们说记不住了。
여기 어때? 이 기점으로 이렇게.
这里怎么样？
그러니까 나 여, 저기 저기 아닌가? 내 그랩은 기니까 너네가 알아서 해라.
这样定 一下界限。
어 우리가 박을게.
난 핑은 어디다 박아? 어디?
针眼应该放在哪里？
뭐 저 안에, 아, 저 안에 있는 거다 애들이? 그 말인가?
아파!
저 안에서 놀라 이거지.
很疼，
안 되지.
너네 뭐
반응해야지. 반응 쉽지.
很容易反应过来的。
<laughs> 근데 너네도 와드를 박아도 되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박고 이제 우리가 심리전 거는 거지.
你们也，
지우면서 끌어도 되고.
아, 그럼 너 쉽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우면서 너네 핑크 뭐
아니, 그거 반응 못하면 프로게이머 왜 해?
반응 안 되는데? <laughs> 반응 못하네.
你这都反应，这都反应不过来，你怎么做 职业选手？
아니, 근데 파이크도 준비하는데?
아니 여기 핑크 있을 때는 하면 안 되지.
这里有针 眼的时候是不可以的。
아, 지금부터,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야? 오케이 지금부터.
现在开始，
근데 와드 이거 한정적이잖아.
그러니까 뭐 잘 해야지.
这眼是有限的呀，所以说
여기 와우.
要好好打才行。
그렇지 일 점.
一 分，
야 자기가 횟수 끈 거 횟수 생각해. 자기가 알아서.
你自己记一下自己勾了多少次。
<laughs> 오케이 플러스 삼.
迪克勾到，
<laughs>
아니, 아래 학교이 개잘 끌려. <laughs> 보노 자석이야?
와드가 있으면 안 되나? 와드가 있어야 되나?
东东身上有七点十吗？那么容易被勾到，
아, 빨리 가!
근데 와드가 있으면 너무 잘 피할 것 같은데?
赶紧走。
뭐야 이 새끼.
但是有眼的话，好像很容易躲开，也很容易躲开。
아, 잘 티모 탔게 하자.
아니 <laughs>
한번 끌었어.
勾了一次，
맞아 그거? 아니 죽여도 되는 거야?
리겜 리겜 리겜.
可以杀吗？
<laughs>
그래 나는 그냥 약간 안 보이는 데서 다섯 명이 여기 있는 줄 알았어 맨 처음 이해 그 이해했던 건.
그냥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보이게 하고 거리를 정해준 다음에 그냥 안 보이게 끌자. 서로 서로 안 보이게.
근데 여기 니네가 끝에 붙어 있으면 안 닿는데 그랩이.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그랩이 안 닿는데 거리가.
티모 찾기 재밌겠구만.
他们在说，
나
就是想重新定一下规则，让双方都看不 到 彼此，然后在龙坑里面的人要控制一 下自 己的
일단 리겜 해야지, 리겜.
리겜 하자 일단.
位置，要不然钩子是勾不到的。
룰 정하고 해야 돼.
然 后还有，
어, 룰을 정하자.
我们定一下规则吧。
에이. 아, 그만 때려.
<laughs> 와드 누가 박았어?
어.
오.
这谁插的羊啊？
아니 그쪽도 와드보고 했잖아요.
你们也是插羊呀？
와, 우리는 그렇게 정해놓고.
와. 안 돼, 아니, 그니까, 언덕만. 언덕만 그랬잖아.
아니 장난쳐 지금 나랑?
아까 우리 시야 있게 했잖아. 아, 아 처음부터?
룰, 룰을, 룰, 룰이 바뀐 거야, 룰이.
规则变了，现在
없이 하자고?
없이 하면 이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끌어 이건 또?
근데 이,
그니까.
왜 우리는 안 보이기만 해야 돼? 아니 저거 꽈! 아 열받네.
就 看不到的话，我
가다, 갔다.
<laughs> 아, 진짜 깡피야.
们怎 么勾啊？
<laughs>
갔다, 미쳤나.
간다, 미친놈.
가라, 미쳤나.
그걸 낀다고? 장난치야 나랑 진짜. 왜 껴 이걸?
为什么啊？为什么要这样啊？
<laughs>
언제 시작해 언제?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시작함?
아니, 이거 안 보고.
안 보고 어떻게 끌어? 아니 거리가 안 닿잖아 멀리 있으면.
뭐, 뭐함, 이제 뭐함.
아, 거리가 안 닿아, 거기 있으면. 아니,
아! <laughs> 한 번 날라왔어.
아니, 거기 멀리 있으면 안 닿아. 너 멀어.
아니 안 닿는다고!
在那边是勾不到 的，
아니, 스카너 안 닿아, 스카너. 피즈 안 닿아, 피즈 너무 멀어.
不要跑太远。
아니 우리 시야 없이.
몰라, 일단 끌어봐.
<laughs>
이거 내가, 우리가 이거 핑크를,
어, 끌었어, 끌었어. 한 번 끌었어.
이거.
<laughs> 한 번 끌었어. 이 사람 진짜.
拉了一个，
아, 나중에 가봐.
아유, 아, 이 사람 뭐해. <laughs> 아니, 저기 더 재밌어 보여.
아니 안 보인다니까?
아이고. 잘못 샀다.
어, 끌었어. <laughs> 아, 뭐해, 우리 팀. 아, 나만, 나만 두 번 끌었잖아. <laughs>
안 보여.
我们 队干 嘛呢？
나, 나 안 보이는데 두 번 끌었어.
아니, 상대 밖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장, 어, 장, 이거, 이거, 이거 장전도 되네?
你可以这样，
아!
아니 거기 있으면 어떻게 끌어 거기 있으면 방금?
아니, 우리가 우리는 선이 있어.
우리 보고는 가지 말라 해놓고 어이 이기적인 사람들이 어이씨 짜증나 죽겠네
그니까.
真的太过
씨.
<laughs> 진짜 이,
分。
야, 살려, 살려. 벤치 clearing.
벤치 clearing은 뭐야?
야, 살려, 살려, 살려.
아이, 뭐해. 아니, 선수 죽이고 있어.
아니, 근데, 아니, 진짜, 그 멀리 있으면 그랩거리가 안 닿음.
为什么杀呢？
아, 선수 폭행, 선수 폭행.
아, 럭비, 럭비 하는 게 더 재밌겠다, 럭비.
선수 폭행.
아니, 그 거리가 안 닿아, 거기.
아, 선수, 아, 걸렸다, 이거.
어, 저기들은 와다고 때려놓고, 이거. 비매너들이 여기 있네? 오이, 뭐, 어?
아니, 잘 좀 끌어봐, 우리 팀. 나 안 보이는데 두 번 끌었어.
야, 럭, 럭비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大家好好拉一下呀！完全看不见，不知道怎 么拉呀。
수정은 끄고 해야지. <laughs>
<laughs> 아니, 저거 좀 그만 꺼요. <laughs> 갑시다. <laughs>
走吧。
아니, 거리가 안 닿아, 피즈 거기 딱. 아니, 안 닿는다니까, 거기 피즈 다 보인다니까, 지금 우리? 안 닿는다고요, 거기 봐봐요.
어, 끌었어, 끌었어.
아, 내 그랩 아니면 안 닿을걸?
아, 삼 점, 삼 점.
아.
三分啊，三分。
아.
아, 이거 지워, 지워. 아, 끈 거에 그랩을 못하네, 블리츠.
손 뭐야?
<laughs>
错换什么？
손 너무 맛있어.
<laughs> SoHwan怎么回事？手过来了。
우리 천리안 키고 하거든.
우리 전략기 왜?
<laughs> 우리는 천리안 키고 한다고.
对了吧？这就是中路的操作。
아, 들켰어. 들켰어.
被发现了。
오!
아, 아.
为什么看着做啊？
어쩐지 조용하더라.
오호, 바로 앞에 있네?
<laughs> 아, 이거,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야.
보인다고, 진짜로?
真 的很诚实。
빠이, 빠이 여섯 번 다 쓰셈.
快点，快点，用完六次吧。
불치 한 번 남았다. 불치 한 번 남았다. 불치 만화가 없어서 못 씀. 아! <laughs>
没有完，没办法。
몇 점 먹음? 총? 나 사 점 먹음.
아니, 근데 처음에 봐놓고 해놓고, <laughs> 그거를 친다고?
会打这个吗？
아, 이 팀 뭐야?
这个队干 嘛呢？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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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laughs> 뭐야, 이거는. 한바탕해, 한바탕해. 한바탕해. 배지 클리어링해, 이거. 안 되겠다. 배지 클리어링 하자.
피즈부터, 피즈부터.
피즈, 피즈, 피즈 노려, 피즈 노려.
포커싱 피즈.
베인, 베인 이 렙이야.
아, 왜 이랩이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스마가 안다. 아, 사망.
啊，怎么办？我要死了！
이 팀 배치 클리어를 어디까지 와. <laughs>
오!
쉔 이겼어, 승리했어.
오! 이겼다, 이겼다.
已经赢了，
와.
지지.
케이티 우승.
와, 진짜 처음에 그 와드 보고 했으면서.
케이티 우승. 아, 근데 처음에 너무 공포였어.
前期玩的太开了，
아.
와, 끝인가요?
네, 오늘의 이벤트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누가 이긴 거예요? 어느 팀 이겼지?
우리가 이겼지.
우, 우리가 이긴 건가?
우리가 이겼지. 이 대 일로 우승.
所以是谁赢了呢？
여기는.
아, 쉬었다.
아, 창고 잘 먹을게.
是瑞选 手那边。
오케이. 케이티 우승.
어, 꿀 뻔했다.
啊，反正 K T 赢了。
好。